뭐 고랭지 배추, 포기김치 아니고 겉절이로. 한번 씻어서 절여요. 오래 안 절여요. 한 40분 그냥 했어요. 쉬는 동안 이제 양념 준비하면 돼요. 그래야 믹서에서 돌아가니까. 원래 양념에 배 반 개가 들어가요. 그거 하고는 한 모금은 이제 마셔야지. 홍고추 넣으면 또 좀 산뜻해요. 여름김치에는. 이제 절였어요. 헹궈 갖고 받쳐서 물을 빼야죠. 두 번 헹궈서 적어도 30분 이상 빠지도록 두세요. 무채가 들어가면 또 채 썰어 놨고, 갈아 만든 배에다가 1시간 가까이 이렇게 불려 놓은 거, 액젓, 이거 새우젓, 마늘도 한 줌, 요 조청이에요. 밥 4숟가락 정도 이제 갈아 볼게요. 고춧가루 4, 5cm, 3, 4cm. 얼른 얼른 안 해 먹으면 또 하고, 고추가 조금 많아. 조금. 그 새우젓이 참 맛있네요. 한 반 숟갈 정도? 한 숟갈은 좀 못 되고. 조청 조금 들어가고 매실청 조금 들어갔지만 설탕이 따로 안 들어가서 김치가 달지 않아요. 참 좋아요. 배추 한 포기 절여서 겉절이 하니까 이만큼 나와요. 지금 갓 지은 밥에다가 이 김치만 해서 그냥 먹어도 뚝딱할 것 같은. 그리고 이렇게 금방 먹을 적에는 또 여기에 참기름이나 식초 뭐 조금 넣어도 괜찮아요. 그건 기호에 따라서.